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의 라이프다 브라더입니다.
부동산의 라이프를 더하다 브라더입니다.
팀장님, 오늘은 어디 나와 있나요?
연트럴파크. <laughs>
<laughs> 오늘은 최근에 핫해지고 있는 연남동 연트럴파크에 나와 있습니다. 연트럴파크의 어원이 뭘까요, 팀장님?
센트럴파크에 대한 어원 아닌가요?
맞아요.
네.
연남동 연자와 미국의 센트럴파크의 어원을 합쳐가지고 연트럴파크라고 만든 것인데요. 원래는 가좌역에서 공덕역을 지나 효창공원까지 지나던 기찻길을 지나던 길이에요. 근데 기찻길을 2016년도에 공원화시키면서 최근에 이렇게 많은 상권들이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홍대 입구역에 경의중앙선이 지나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인천공항에서 내려서 홍대 입구역에 오기가 좀 접근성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캐리어 끄는 사람들이 많았군요.
맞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많이 다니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외국인들까지 유입되다 보니까 더 좋아지는 상권이 될 것 같아요. 한번 걸으시면서 연남동이 왜 좋아지고 있는지, 앞으로는 어떨지 한번 보시죠.
네. 가보시죠. 아, 사람 엄청 많은데요?
거기다 이제 가을이 되다 보니까 단풍도 지고 좋네요.
네.
여기가 연남동 여기 메인길이 평당 임대료가 30에서 한 50만 원 정도 듭니다.
네.
그 이유가 아무래도 메인 상권에서 사람이 많기도 많지만은 여기에서 보시면 다 대부분 테이크아웃을 할 수 있어요.
네.
테이크아웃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여기 중앙 공원에서 즐기는 겁니다. 여기 경인숲길이라고 하는데요. 경인숲길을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이 나눠집니다. 왼쪽은 기숙사나 게스트하우스, 사옥이 즐비해 있고요. 이 오른쪽이 미로길이라서 들어가면은 못 나옵니다.
미로길.
네.
아, 정말 꼬불꼬불 돼 있어요.
저 뒤쪽으로는 연남동 휴먼타운이라는 곳이 있고요. 그 뒤로는 툭툭상권, 그 뒤로는 최근에 생긴 상권인데 세모길이라는 길이 있습니다.
세모. 실제 모양들이 다 세모인가요?
맞아요. 네.
아.
<laughs> 지도상으로 약간 세모처럼 생겼어요. 그 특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처음으로 들어갈 곳은 연남동 미로길입니다.
네. 아, 미로길이요?
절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못 빠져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뭔데?
<laughs> 보시죠.
<laughs> 한번 들어가 보시죠. 여기가 이제 미로길 초입이고요. 미로길은 말 그대로 미로처럼 돼 있어서 미로길입니다. 보시면은 건물들이 지하 1층이 살짝 살짝씩 노출되어 있어요. 지하 1층과 1층의 임대료를 비슷하게 받을 수 있다는 상권의 특징입니다.
1층에 두 개 있다는 거네요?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 평당 임대료가 한 20에서 30만 원 정도 형성되어 있는데 두 개 층에서 20에서 30만 원 효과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연남동의 임대료가 올라가게 되고요. 건물의 매각과 손바뀜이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 곳이 연남동입니다. 처음에 설명드릴 건물은 요 왼쪽 건물입니다. 이 건물도 23년 7월에 거래되는 건데요.
네. 네.
38억 8천, 평당 1억에 거래됐습니다.
3년 전에 1억 수준과 지금 1억 수준인데 큰 차이가 없네요.
네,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하 1층이 노출되어 있는 주택들을 리모델링을 다 했기 때문에 20억에서 30억대 소액대 건물들을 매입하신 다음에 리모델링 하시고 임차를 하시고 재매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금액을 벗어나시는 금액 40억대나 50억대는 매입이나 매각을 조금 고려해 보시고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메인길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가보시죠.
네.
여기가 미로길 중심이잖아요.
네, 여기 미로길 중심인 Y길입니다. Y자처럼 생겼다 그래서 Y길인데요. 여기 왼쪽이 이 미로길의 메인입니다.
그럼 우측보단 좌측이 더 유동인구가 많겠네요.
좌측이 유동인구가 더 많고요. 우측은 동진시장 쪽으로 나가는 길이라서 아직 상권이 개발이 조금은 약합니다. Y길로 한번 들어가시면서 보시죠.
좌측부터 살펴볼까요?
네, 여기가 Y길 메인입니다, 팀장님.
오늘 월요일이잖아요. 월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제 예상보다는 많이 없네요.
네.
주말에 한번 와보시면 사람이 정말 많거든요.
<laughs> 맞아요. 여기 연남동이 여성들 비율이 좀 높은 상권이고요.
네.
평일보다 주말이 많은 상권입니다. 1시에서 한 2시 요 사이가 좀 많은 상권들이에요. 점심 상권입니다.
네.
저녁에는 네, 홍대로 대부분 넘어갑니다.
홍대로 넘어가겠죠?
매입을 잘한 사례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여기까지 걸어와 봤는데요.
네.
뒤쪽에 보이는 파란 건물입니다. 여기 연남동에서 제일 저렴하게 매각된 건물입니다.
정말 근데 알록달록한데요.
건물주분의 취향인 것 같아요. 이 본 건물이 24년 2월에 평당 7,800만 원, 44억 7천에 거래가 됐고요. 기존의 건물주분이 게스트하우스를 직접 운영했던 건물입니다. 본 건물을 보시면은 게스트하우스가 잘 되는 곳에 위치해 있어요.
네. 이쪽에 관광객도 많다 보니까 게스트하우스로는 적격인 건물인 것 같고, 상부층이 게스트하우스였는데 건물주분께서 근린생활시설로 용도 변경 협조까지 가능하다고 하셨던 건물이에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추후에 근생으로도 활용 가치가 높은 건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다가 매입 단가를 보면은 저희 바로 옆 건물이 21년 12월에 거래됐던 건물인데요. 평당 1억에 거래됐습니다. 평당 가격만 봐도 저렴하게 잘 매입한 건물입니다. 연남동은 20억에서 30억, 40억을 넘는 건물을 매입하시면 안 되는데 금액대도 가벼운 게 잘 매입하신 것 같아요. 팀장님, 미로길 한번 걸어봤는데 어떠셨어요?
지금 1억에 거래되는 건 전 조금 높다고 생각이 들어요. 한 5천에서 6천 정도에 매입을 해서 한 7천, 8천, 8천, 9천에서 매각을 하는 게 제일 좋은 케이스라고 생각하는데, 연남동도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라는 좀 의문이 좀 들긴 해요.
네. 네네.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연남동 1억이면은 타 지역의 1억보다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연남동 1억은 어쨌든 건물의 형태를 갖추고 있어요.
네.
임대료가 생각보다 높게 측정되어 있습니다.
네.
지하 1층과 1층이 동일한 임대료를 받고 있고요.
네.
수익률만 따졌을 때는 3% 4% 이상의 건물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은 그래도 연남동의 1억 괜찮은 시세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그래도 50억이 넘어가 버리면 조금 리스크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여기는 연남동 벚꽃길이라는 곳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다 벚꽃나무예요. 봄때 되면은 사람이 바글바글거립니다.
네.
여기가 원래는 연남동 휴먼타운이라 그래가지고 거주 목적으로만 구역을 묶어놨던 곳이에요.
네. 그 음식점, 카페, 술집 이런 것들이 못 들어왔겠네요.
네, 못 들어왔었는데 최근에 그게 해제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1층에는 카페나 여기 아기자기한 용품들을 파는 곳이 최근에 생겼어요.
그럼에도 근데 아직 주택가 느낌이 아직 좀 강해요.
네. 아직은 주택가 느낌이 강한 동네고, 근데 보시면은 구석구석에 카페나 음식점들이 들어오면서 여기도 향후에는 좋아질 곳인 것 같습니다.
네.
단점으로는 매입하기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여기 빌라 구조다 보니까 세대수가 많습니다. 다세대 주택이라서 거래 자체가 모든 사람들의 동의를 받기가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네.
팀장님 여긴 어디죠?
유명한 매각 사례입니다. 시스타 소유님이 매입을 하셨다가 매각한 건물이에요. 16년도에 15년 7천, 평당 4,100만 원의 건물을 매입하셨고요. 불과 6년 만에 21년 4월 32억에 단수 차익만 6년 동안 16억을 거둔 건물입니다.
거의 2배.
거의 2배가 올랐어요. 소유님은 주택을 매입하셔가지고 리모델링을 하셨는데 그 당시에 임차인이 반미푸엉이라고 샌드위치 가게가 입점을 계약을 해놓은 상태에서 건물을 매입하셨다고 해요.
그때 당시에 건물이 노란색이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현 매수인이 매입을 하신 다음에 그 노란색 시그니처를 빼시고 사무실로 맞추시려고 준비를 하고 있으신 것 같아요. 자리가 워낙 좋다 보니까 임차는 금방 맞춰질 만한 곳인 것 같아요.
네.
소유님은 보시면은 16년도에 부동산 시장이 오르기 전에 연남동을 매입을 잘 하셨고요. 오르는 동안인 21년도에 잘 매각을 하시고 나가신 것 같아요. 부동산 매입에 센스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좋은 투자 사례였던 것 같습니다.
네네. 소연님은 지금 투자처를 따로 알아보고 계시겠죠?
그렇죠. 연락주세요.
저한테 연락 주세요.
<laughs> 툭툭 상권은 왜 툭툭 상권인지 아세요, 팀장님?
건물들이 툭툭 튀어나왔나요? <laughs>
<laughs> 예, 툭툭 상권은 툭툭 누들이라고 유명한 태국식 국수집이 있습니다.
네.
거기 앞에 보면은 태국의 시그니처 운송수단이 툭툭 있죠.
네. 아, 자전거?
운송수단을 앞에 세워놨어요. 거기가 유명해지다 보니까 이 상권을 툭툭 상권이라고 하기 시작한 거예요.
와, 그럼 음식점 하나가 상권을 만든 거네요?
이름을 만들었습니다. 네. 유명하신 스타 강사님 김미경 강사님이 사신 건물이에요.
알아요, 김미경 강사님.
네, 2015년 6월에 13억 7천 평당 2,900만 원 정도 주고 매입을 하셨어요.
2,900만 원이요?
네, 당시에는 저희는 좀 높게 줬다고 생각했잖아요.
아, 네. 네, 맞아요.
근데 이 건물을 2022년 7월에 41억 5천 평당 8,900만 원에 재매각을 하셨습니다.
삼거리 코너에 있다 보니까 접근성이랑 가시성이 되게 우수해요.
당시에는 좀 비싸게 주고 샀는데 지금은 8,900만 원? 괜찮은 시세가 되어버렸습니다. 단순 차익만 해도 25억 정도 되는 차익을 받으셨는데요. 아쉬운 점은 개인으로 매입을 하셨다 보니까 소득세를 조금 많이 내셨을 거예요.
아,
못해도 한 15억 정도의 차익이 남았던 건물이었습니다.
그래도 잘 매각하신 것 같네요.
네,
마지막 사례입니다.
마지막 사례입니다.
네.
<laughs> 뒤에 보는 건물인데요.
네.
리듬 체조로 유명하신 손연재님이 매입을 하셨다가 매각한 건물입니다.
네.
2016년에 6억 7천만 원, 평당 2,500만 원에 본 건물을 사셨고요. 2017년도에 신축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7년 만인 작년 23년에 매각을 하셨는데요. 16억 8천만 원, 6,200만 원에 매각하셨습니다. 단순 차익만 해도 10억이에요. 보시면은 길이 되게 좁아요. 좁은 길에다가 건물을 신축하신 다음에 단순 차익만 10억을 하시고 매각을 하신 겁니다. 결혼도 잘하셨지만은 건물의 투자도 참 잘하신 것 같아요.
길이 좁다 보니까 상권이 많이 형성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근데 다행히도 그 유명한 툭툭 상권의 메인 식당인 툭툭 누들이 여기 바로 앞에 있습니다.
요 건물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서 파생된 인원들이 이 뒤쪽까지도 영향을 미치게 될 것 같아요. 성공적인 투자였습니다. 팀장님, 오늘 연트럴파크를 걸어보고 미로길, 벚꽃길, 툭툭상권까지 걸어봤는데 어떠셨어요?
네. 제가 걸어와 봤을 때 연남동 연트럴파크서부터 점점 유동인구가 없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런데 여기 툭툭상권까지 와보니까 신축 건물은 많은데 공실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에는 여기 툭툭 누들 타이처럼 특색 있는 임차업종들이 많이 입점을 해서 상권이 좀 더 활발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여기는 사옥을 들어오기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왜 그러냐 그러면은 근처에 역이 없어요. 그렇다면은 근생시설이 들어와야 되는데 근생시설이 들어오기에도 너무 조금 외져 있진 않나.
맞아요.
하지만 그래도 연남동 괜찮다. 앞으로도 좋아질 것 같다.
미래가 기대되는 지역 중에 한 곳인 것 같아요.
네, 이상 연남동을 걸어본 안녕!
부라더였습니다. 안녕.
<laughs>